ㅂ 불규칙 연습해보세요. 물이 차갑다. 물이 차가워요. 물이 차가웠어요. 물이 차가워서. 물이 차가우니까. 음식이 뜨겁다. 음식이 뜨거워요. 음식이 뜨거웠어요. 음식이 뜨거워서. 음식이 뜨거우니까. 가방이 무겁다. 가방이 무거워요. 가방이 무거웠어요. 가방이 무거워서. 가방이 무거우니까. 상자가 가볍다. 상자가 가벼워요. 상자가 가벼웠어요. 상자가 가벼워서. 상자가 가벼우니까. 영어가 어렵다. 영어가 어려워요. 영어가 어려웠어요. 영어가 어려워서. 영어가 어려우니까. 한국어가 쉽다. 한국어가 쉬워요. 한국어가 쉬웠어요. 한국어가 쉬워서. 한국어가 쉬우니까. 김치가 맵다. 김치가 매워요. 김치가 매웠어요. 김치가 매워서. 김치가 매우니까. 아기가 귀엽다. 아기가 귀여워요. 아기가 귀여웠어요. 아기가 귀여워서. 아기가 귀여우니까. ㅂ 불규칙.